너는 산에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꼬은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금 갈고리를 네 기둥 위에 늘어뜨리되 그 네 기둥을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서 네 은받침 위에 둘지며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안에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아멘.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어져 있는 성막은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성막을 덮은 막은 모두 네 겹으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가는 베실로 짠 고운 막이었고, 두 번째는 염소털로 만든 막이었고, 세 번째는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만든 막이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해달의 가죽으로 만든 겉덮개였습니다. 이와 같이 네 겹으로 덮인 막은 그리스도의 인격을 상징함과 동시에 오늘날 교회가 지니고 있는 여러 가지 특성들을 가리킵니다. 성소는 네 개의 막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앙장이라고도 불리는 이 네 개의 막은 안쪽에 놓인 베실로 곱게 짠 막과 염소털로 만든 덮는 막, 수양의 가죽으로 만든 덮는 막, 그리고 해달의 가죽으로 만든 겉 덮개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 네 가지 앙장들은 각각 그 재료와 무늬, 위치가 달라서 각각 가지고 있는 영적 의미가 있었습니다. 한편 이 네 개의 양장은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그의 백성들에게 자신을 계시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앞으로 계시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첫째 성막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리워져 있음을 의미합니다. 네 가지의 덮는 막들은 성소 안에 있는 거룩한 기구들과 봉사하는 제사장들의 거룩한 예배 의식이 일반인들에게는 가려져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장막 안의 영광은 그 안에 들어간 사람만이 볼 수 있었습니다. 즉, 성소 밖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영광을 직접 느낄 수는 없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 계시된 하나님에 관한 지식과 그의 아름다움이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가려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깨닫지 못하고 어둠 속에 거하면서 구원의 자리로 나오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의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리스도께 나아가야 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둘째, 그리스도께 가까이 나아갈수록 하나님의 영광이 밝게 보입니다. 네 개의 막 중에서 가장 안쪽에 덮여 있는 막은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웠습니다. 그것은 가늘게 꼰 베실로 짜서 휘장을 만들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 만든 아름다운 막이었습니다. 이 막을 중심으로 바깥으로 덮인 막으로 갈수록 거칠고 질긴 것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그리스도께 가까이 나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어려운 결단과 그로 인한 고통이 수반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리스도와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되면 그러한 난관들이 오히려 자신을 보호하는 막이 됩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세상 친구들과 그 인연을 끊게 되는 아픔이 있어야 하며 세상 습관을 단절해야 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 때문에 당해야 하는 온갖 시련과 환난을 겪게 되지만 그런 고통들을 감내하고 승리했을 때 우리에게는 눈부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바라보는 축복이 주어지며 우리가 끊었던 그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인칭과 함께 또 다른 시험을 당하지 않게 되는 보호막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로 인해 고통을 당하게 된다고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통 너머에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축복과 영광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막은 그리스도 안에 영원한 보호와 축복이 있음을 말해줍니다. 성막 안에는 언제나 평화, 고요함, 그리고 밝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 사실에 대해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시편 이십칠 편 사, 오 절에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전은 무엇보다도 안전합니다. 그 안에서는 어떠한 두려움이 또는 고통과 대적의 위협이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변합니다. 그리고 두려움과 고통이 상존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이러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승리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합니다. 비록 그리로 들어가는 길이 험하고 힘들다 하더라도 그 길은 영광의 길이요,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나누는 길이요, 아무런 위험도 없는 영원한 피난처인 것입니다. 그러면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있는 휘장은 무엇입니까? 우선 휘장은 다른 사람이 볼 수 없도록 차단하는 막입니다. 모세의 얼굴을 덮고 있던 수건은 빛을 발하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성막의 휘장은 제사장과 지성소 안에 속죄소에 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이 휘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있는 육신의 모습을 가지셨는데 휘장과 같이 예수님의 육신은 그의 거룩한 품성을 말하는 영광을 가려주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자신의 몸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몸 역시 우리와 영광의 주님 사이를 가려주는 휘장입니다. 주님의 죽으심은 그 육신의 휘장을 찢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고 고백할 정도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휘장의 특성이 있습니다. 휘장은 가늘게 꼰 베실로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도덕적 순결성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의 품성은 정결하고 흠이 없는 가늘게 꼰 베실과 같았습니다. 사탄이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시고 몹시 주리신 예수님을 찾아와 시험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그분의 성품에는 아무런 흠결이 없었습니다. 그분의 생애와 품성의 아름다움을 보고 감탄하지 않을 사람은 없습니다.
또한 휘장은 공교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예수님의 생애를 표현하는 그 공교하게 짠 베실 그 이상을 보아야 합니다. 성자 예수님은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 일은 성령님을 통해서 하신 일이기에 진실로 공교하고 오묘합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참으로 놀랍고 공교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그 누구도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휘장은 속죄소의 증거궤 바로 앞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구별하는 가림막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제사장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이 휘장을 통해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 휘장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들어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휘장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는 순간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리스도의 죽음과 성전의 휘장이 밀접한 관련을 가진 것으로 그 그리스도의 죽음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가로막혔던 담을 허신 구원 사역의 클라이막스가 되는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지성소, 즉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이십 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제공해 주신 것입니다. 휘장 한가운데가 찢어졌다는 것은 지성소 한가운데 놓인 증거궤 바로 앞에 휘장이 열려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곧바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그에게 나오는 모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다른 이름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예수의 이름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믿고 그 예수님을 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